귀여워?
어머 어머 어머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 어떻게 보인다. 어떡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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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휴.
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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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점점 점점 과감. 어?
이게 이렇게 해서 코앞에 붙여놓으니 냄새가 솔솔 올라올 거 아니야. 아 귀여워.
어머 웬일이야.
어떻게 바스락거려.
아, 소리가 너무 커. 오, 끝났어.
어, 이제 끝났다 끝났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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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눈 감고 합장하고.
표정 봐 표정 봐.
어머 어머 표정 좀 봐.
야 이거 무슨 일이냐.
또 등 돌려서 먹는 거야? 아니, 젤리가 몇 개나 있는 거예요? 계속 나와.